효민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창조하는 방송, 노력하는 방송, 공부하는 방송, 여러분의 동해언론사 방송국입니다. 본 방송국은 효민인의 정서함양과 대학 문화의 보탬이 되고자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활기찬 방송, 꿈이 있는 방송, 지성의 소리 DEBS가 2018년 4월 6일 금요일에 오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릿광대의 이야기. 나무는 어느 해가 되면 갑자기 한 해 동안 열매 맺기를 과감히 포기한다고 해. 이것을 해걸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한 해를 보내고 나면 나무는 그 다음 해에 그 어느 때보다 풍성하고 실한 열매를 맺는다고 해. 더 나은 모습이 되기 위한 잠깐의 내려놓음과 충분한 휴식, 학우들은 하고 있니? 오늘의 첫 곡으로 세븐틴의 바람개비 듣고 올게.
너를 기다리다 바라봤어. 저기 저기 멀리 어느샌가 찬바람이 계속 부는 것 같아.
아주 작은 바람개비 혼자서 그저 멍하니 누군가 쓸쓸하게 찾는 게 꼭 나 같아.
이런저런 일들 숨가쁘게 바쁜 이모 같은 세상 때문에 너와 내가 멀어진 거라 둘러대면 괜히 나는 잘못 없는 것처럼 꾸며내는 것만 같아. 그러지 못하고 바람만 맞으며 서 있어.
먼 훗날 너에게 미안하지 않게 늘 난 기다릴래. 그래 그게 더 맘 편해. 오는 길을 잃어 오래 걸린대도 돌고 돌아 내게 다시 찾아와 주면 돼. 먼 훗날이라도.
사람들은 다들 겉으로만 바람이 차지 않냐 물어봐. 그냥 그렇게 묻곤 지나가서 다 잊어버릴 거면서 왜 물어봐.
너에게서 부는 바람 같아서 그저 아무 말 없이 기다릴 뿐인데.
이런저런 일들 숨가쁘게 바쁜 이모 같은 세상 때문에 너와 내가 멀어진 거라 둘러대면 oh yeah. 괜히 나는 잘못 없는 것처럼 꾸며내는 것만 같아. 그러진 못하고 바람만 맞으며 서 있어.
먼 훗날 너에게 미안하지 않게 늘 난 기다릴래. 그래 그게 더 맘 편해.
오는 길을 잃어 오래 걸린대도 돌고 돌아 내게 다시 찾아와 주면 돼. 먼 훗날이라도.
이 시간은 저편에 숨어버린 것만 같아 널 데리고 이대로 널 볼 수 없을까. 가끔은 안 좋은 생각도 들어. 난 네 모습이 잊혀져만 가.
그래도 울지마. 슬플 것 같지만 희미하게 남아 있는 너를 위해.
오는 길을 잃어 오래 걸린대도
돌고 돌아 내게
다시 찾아와 주면 돼.
먼 훗날이라도.
어릿광대의 네모.
오늘 내가 궁금한 네모 속 이야기는 네모 하나면 물이 쏟아지지 않는다야. 과연 국원들은 네모 속에 어떤 것이 들어간다고 생각했을까? 지금부터 국원들이 생각한 네모 속 이야기를 들려줄게. 먼저 주영이는 네모 속의 정답을 아이스크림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이유로는 아이스크림은 유지방 덩어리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그 유지방이 흘러내리는 물 주변에 얇은 막을 형성해서 흘러내리지 못하게 막아줄 것이라고 생각했어. 다음으로 은희는 식용유라고 생각했어. 물에 식용유를 넣게 되면 섞이지 않고 층이 생기게 돼. 그래서 그 찰나의 순간에 뒤집게 되면 위쪽에 떠 있었던 식용유로 인해 물이 쏟아지지 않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어. 다음으로 연희의 생각을 들려줄게. 연희는 매니큐어라고 생각했어. 그 이유로는 매니큐어가 순간적으로 물과 만났을 때 굳으면서 더 이상 물이 흐르지 못하게 막아줄 것이라고 생각했어. 승엽이는 네모 속의 정답을 종이 한 장이라고 생각했는데 컵에 물을 담고 컵 위에 종이를 얹어 뒤집으면 컵 안의 물과 밖의 공기와의 기압 차이로 인해 물이 쏟아지지 않고 그대로 컵 안에 담겨 있을 수 있다고 생각했어. 마지막으로 동현이는 휴지라고 생각했어. 물이 오랫동안 쏟아지는 것을 막아주는 것은 아니더라도 휴지가 두껍게 있다면 순간적으로 막아줄 거라고 생각했어. 학우들도 어떤 네모 하나면 물이 쏟아지지 않을 수 있을지 잘 생각해 보길 바라며 정답을 알려주기 전에 먼저 노래 한 곡 듣고 올게. Coldplay의 Viva La Vida.
I used to rule the world. Seas would rise when I gave the word. Now in the morning I sleep alone. Sweep the streets I used to own. I used to roll the dice, feel the fear in my enemies' eyes, listen as the crowd would sing. Now the old king is dead, long live the king. 1 minute I held the key, next the walls were closed on me, and I discovered that my castle stand Upon pillars of salt and pillars of sand. I hear Jerusalem bells are ringing, Roman cavalry choirs are singing. Be my mirror, my sword and shield, my missionaries in a foreign field. For some reason I can't explain, once you've gone there was never, never an honest word. And that was when I ruled the world. It was the wicked and wild wind blew down the doors to let me in. Shattered windows and the sound of drums. People couldn't believe what I'd become. And revolutionaries wait for my head on a silver plate, just a puppet on a lonely string. Oh, who would ever wanna be king? I hear Jerusalem bells are ringing, Roman cavalry choirs are singing. Be my mirror, my sword and shield, my missionaries in a foreign field. For some reason I can't explain, I know Saint Peter won't call my name. Ever an honest word, but that was when I ruled the world. Hear Jerusalem bells are ringing, Roman cavalry choirs are singing. Be my mirror, my sword and shield, my missionaries in a foreign field. For some reason I can't explain, I know Saint Peter won't call my name. Never an honest word, but that was when I ruled the
네모 속 진실.
앞에서 들려준 국원들의 생각 잘 들어봤니? 과연 국원 중 네모 안의 내용을 맞춘 국원이 있을까? 지금부터 네모 속의 진실을 알려줄게. 먼저 네모 속에 들어가는 정답은 바로 양파망이야. 물이 담긴 컵의 입구에 양파망을 씌우고 뒤집으면 정말 물이 쏟아지지 않을까? 중력을 거스르는 신기한 일이 가능한 이유는 바로 표면장력의 원리에 있어. 표면장력은 액체를 구성하는 분자들 사이에서 서로를 끌어당기는 힘을 말해. 양파망을 사용하게 되면 액체가 양파망과 닿는 표면적이 증가하면서 표면장력이 더 세진다고 해. 이로 인해 컵을 뒤집어도 물이 쏟아지지 않는 거야. 또한 중력과 표면장력 그리고 기압 때문에 물이 평형을 이루면서 쏟아지지 않는다고 해. 특별한 충격이 없으면 쏟아지지 않는 채로 오랜 시간을 유지할 수 있어. 하지만 작은 진동에도 예민한 게 바로 표면 장력이기 때문에 조그마한 진동이 생기거나 기울기가 조금만 틀어져도 물이 쏟아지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한다고 해. 또한 컵을 건드리는 것 역시 기압과 중력의 힘의 균형이 무너뜨리게 만들어 쏟아져 버리게 돼. 그렇다면 물이 아닌 다른 액체도 가능할까? 우유나 커피, 과일 주스 등 모든 액체는 표면 장력의 힘이 존재하기 때문에 가능하며 일반적인 컵이 아니더라도 와인잔, 와인병 등 모양이 특이한 잔에도 양파망만 씌우면 가능하다고 해. 더 나아가 양파망보다 구멍이 큰 빨래망도 가능하다고 해. 또한 성공적인 실험을 위해서는 망을 씌운 컵을 바로 뒤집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수건 등을 대고 뒤집어서 표면 장력의 힘이 생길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줘야 한다고 해. 이번 노래는 베이빌론의 노래야.
Ocean Drive 여긴 이름뿐이야.
Ocean Drive 듣고 올게.
꿈속에서 봤던 너와 나의 멀리 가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 Got my soul on you. You're my sunshine on my life. 내게 말해. 너만 원한다면 별도 다 줄 수 있는 girl. Girl, 꿈속에서 오늘 밤은 나와 drive baby girl. 사랑에 빠져버린 것 같아 babe. 외로운 삶에 지친 너 But 알잖아 너는 멋진 girl. Just follow me.
That's right, you know I love you.
We can do that. 즐겨도 돼. One thing I know, 우린 아직은 so young. Ocean view, yeah. 달빛 아래 너와 나의 아주 달콤한 drive. Ocean Drive, Ocean Drive, yeah. Ocean Drive, Ocean Drive, yeah. Ocean Drive, Ocean Drive, yeah. Ocean Drive, Ocean Drive, Ocean Drive, yeah. Ocean Drive, Ocean Drive, yeah. Ocean Drive, Ocean Drive, yeah. Ocean Drive. Loves girl, 어디든 데려다 줄 테니 today free shop. I don't get money, maybe darling. 걱정하지 말고 다 급정거하기 전 한쪽 팔로 널 막아 여길 떠매 city feel like I'm Pull up to the side, let me slide 저기 저 보랏빛 하늘을 봐.
Kendrick in it. No limit.
막히지 않아 천천히 가.
Have you been this kind of situation? 계속 표현해 미안치만 오늘 진짜 예뻐. 내 눈은 별거 아닌 너의 동작 하나하나 액자에 담아 특별해 보여. 가장 아름다워. Eat good, drink good, it's all cool. 분위기 취해 필름은 끊겨도 let's take this love movie. We just having fun, that's the young code. 달릴수록 엔진비례하게 달궈지는 온도. Woo! It's lit, I promise. 지금 이 달콤한 말들 눈동자처럼 지켜. 화성에서 출발, 목적지 너의 별 Venus. Till then, no pull up, let's roll.
We can do that. 즐겨도 돼. One thing I know, 우린 아직은 so young. Ocean view, yeah. 달빛 아래 너와 나의 아주 달콤한 drive. Ocean Drive, 여긴 우리들 뿐이야. 꿈속에서 봤던 너와 나의 멀리 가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 Got my soul on you. You're my sunshine on my life. 내게 말해. 너만 원한다면 별도 따다 줄 수 있는 girl. Girl, 꿈속에서 오늘 밤은 나와 drive baby. Where you go? 사랑에 빠져버린 것 같아 babe. 외로운 삶은 이제 no more. 옆자리에 내가 있잖아. Just follow me. It's right, no love.
어릿광대의 일기.
2018년 4월 5일 목요일 날씨 비. 어느샌가 4월이 되었다. 매번 달이 바뀔 때면 시간이 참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아 아쉬운 마음만 가득하다. 요즘 날씨도 따뜻하고 학교엔 벚꽃도 많이 펴서 따뜻한 봄날을 즐기기 참 좋은 것 같다. 부원들 모두 학교 생활도 열심히 하면서 봄의 포근한 분위기도 많이 즐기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다. 2주 뒤면 중간고사도 시작되고 어릿광대의 이야기는 오늘 방송을 끝으로 2주간의 휴방기간을 거치게 되는데 부원들 모두 공부도 열심히 해서 시험 잘 치고 뿌듯한 마음으로 방송국에서 만날 수 있으면 좋겠다. 오늘의 마지막 곡은 따뜻한 봄날과 잘 어울리는 노래 투개월의 The Romantic 들려줄게.
창문 틈에 비치는 햇살에 유난히 더 빛나던 한 사람, 혹시 이 사람은 아닐까?
다가가서 말을 건네볼까?
말을 건네볼까?
기다리다 훔쳐볼까?
그러던 그 순간 너를 본 순간 느낌이 왔죠. 나 사랑을 하나 봐. 촌스럽게 또 볼이 빨개져. 널 보며 웃다 내 작은 입이 두 귀에 걸렸대. 막 상상을 해 혼자 그대가 날 안아주는 하나뿐인 너,
사랑스런 너,
우리들은 love the romantic. 눈 감아도 그릴 수 있을 만큼 그대를 두 눈에 가득 담아도 자꾸 보고 싶어 왜일까?
길을 걷다 문득 생각나면
문득 생각나면 나조차 모르게 입가엔 가득 웃음이 나죠. 나 사랑을 하나 봐. 촌스럽게 또 볼이 빨개져. 널 보며 웃다 내 작은 입이 두 귀에 걸렸대. 막 상상을 해 혼자 그대가 날 안아주는 하나뿐인 너.
사랑스러운 너.
우리들은 love the romantic. 구름 위 걷는 듯 날아갈 듯한 기분. 이제서야 잡은 네 손 놓치지 않게 영원히 나와 함께 해요. 날 사랑해 말할게. 세상 모두가 들을 수 있게 네 머리부터 네 발끝까지 난 네가 좋은 걸. 막 상상을 해 혼자 그대가 날 안아주는 하나뿐인 너.
사랑스러운 너.
우리들은 love the romantic.
우리 학교 교육방송국 DEBS에서 제39기 수습을 모집해. 18학번 신입생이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며 신청 기간은 3월 26일 월요일부터 5월 3일 목요일까지야. 모집 부서는 제작부, 아나운서부, 영상기술부가 있어. 원서 접수는 상영관 3층 교육방송국에서 해주길 바라며 면접은 5월 3일 목요일 오후 5시 30분에 교육방송국에서 실시될 예정이야. 자세한 사항은 동해언론사 방송국 페이스북 페이지와 전화 051-890-1794, 051-890-1794번으로 문의하길 바래. 의미 있는 도전과 대학생활의 뜻깊은 추억을 간직하고 싶은 학우들의 많은 참여 바래.
지금까지 기술의 한주영, 제작과 방송의 저 조강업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동의언론사 방송국의 오후 방송을 들으셨습니다. 본 방송국은 효민인의 정서함양과 대학 문화의 보탬이 되고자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활기찬 방송, 꿈이 있는 방송, 지성의 소리 DEBS가 2018년 4월 6일 금요일에 오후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DEBS, 여기는 여러분의 동의언론사 방송국입니다.
하늘을 한 가슴에 푸르게 안고 산내를 다스리며 꿈길 여는 곳 새 역사 문을 여는 방문의 요람 크나큰 우리 보람결의 자랑 영원 속에 진리의 뿌리 내리고 진리 정의 정의를 이 속에 키워 동의대학교 그 꿈에가 영광 가진 자.